제가 처음, 어, 의장에 선출되고 제일 고민을 했던 게 의장의 무게중심을 조금 의원님들에게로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좀 컸었습니다. 그, 그, 그래야만 시민들의 일상 속으로 의회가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래서 몇 가지 이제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취임 이후 의장 관련 보도 자료가 어, 아홉 건인데 의원 관련 보도 자료 배포수가 총 백이십사 건으로 어, 제가 조금 홍보팀께 부탁드렸던 게 좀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의장 주재 정책 간담회가 삼십팔 회가 이루어졌고, 그 월 평균 십 회, 매주, 어, 이 회의 간담회가 진행이 된 걸로 정리가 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각 상임위 소속 의원들 간담회도 또한 이십오 회로 통계가 나왔고요. 시민과의 소통 간담회가 팔십칠 회, 이, 이 팔십칠 회는 찾아오시는 분들, 그 예, 그러니까 약속을 하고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약속하시고 오신 분들만 숫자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냥 오신 분들은 제외를 했고요. 현장 간담회 삼십일 회, 어, 해서 시민들과의 이 만남이 총 팔십칠 회로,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의원님들과 조찬 간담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들 바쁜 일정들이라서 아침에밖에 시간이 잘 맞지가 않아서요. 그 의장단, 상임위원장단, 그리고, 어, 의원님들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들 하시고, 어, 저희가 그 식당에서 쫓겨나서 자리를 이동할 정도로 나누는 이야기들이 풍-, 풍요롭고, 네, 그 반가워하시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의원 생활을 이 년 정도밖에 아, 못했습니다. 그리고 위원장 일 년을 하고 그 의회 전체를 총괄해야 되는 의장직을, 음, 수행하면서 매일매일이 몹시 이제 조심스럽고, 어, 또 거기까지 오기까지의 제 마음가짐도 굉장히 힘겨웠던 건 사실입니다. 결정하기까지가요. 다른 점은, 음, 상, 상임위원장이 어떤 그 관련 소관 업무로 인해서 굉장히 바쁘고 해결해야 될 민원이 산더미였다면, 의장은 깊이 사업에 관여는 못하는데 해결해야 될 민원은 세 배, 네 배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좀 이전 의장님들이 좀 심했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그 들었습니다. 어, 사실 상임, 상임위원 네, 위원회에 속해서 활동을 하게 되면 사업적으로도 좀 많이 알게 되고 그래서 해결 방법이 좀 보이기도 합니다. 집행부와 논의도 하게 되고요. 그런데 예, 의장은 전체적인 문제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이렇게 전 상임위에 걸쳐서 들어오는데 어, 세부적인 내지는 긴밀한 협조 관계를 이루기에는 어, 시간적으로나 제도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해결해야 될 민원의 건수는 더욱더 많아졌으나 해결 방법은 더욱더 보이지 않는 골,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해서 제가 좀 늦은 시간까지 남아서 현안 때문에 고민도 하고 어, 그리고 퇴근 시간 이후에는 제가 집행부 분들한테 전화를 안 합니다. 그리고 문자도 가급적이면 조심해서 하고 아니면 정말로 문자를 해야 되면 예약 문자를 걸어서 출근 시간 이후에 보시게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의 이 진도가 더욱더 안 나가고 있는데 비교를 하자면 어, 의장으로서 그 요구되어지는 많은 역할들 중에 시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보탬이 되는 음, 거는 사실적으로 좀 더 작아져서 제가 가끔 그 얘기합니다. 아, 의장 되니까 재미가 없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의회를 대표하는 대외적인 어떤 역할은 제가 한 번도 어, 소홀한 적이 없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회의 참석이나 어, 행사 참석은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다만 이 시민들이 가지고 오는 고민거리나 해결거리에 대한 어, 해결의 시간이 예전보다는 조금 더 길어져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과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계속해서 어, 비서실장님과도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고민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각론에 있어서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건 그 저도 굉장히 뼈아프게 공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한 이제 시간이 소요가 되면서 사실 저희들이 좀 심리적으로 어, 요거는 제가 잠시 민주당 의원이 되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총선용으로 전락하지 않을까라는 어, 우려가 상당히 있었다는 걸 부인할 수 없겠습니다. 음, 건립시기나 건립위원회에서의 이 단체장 누락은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번에 그 법사위까지 어, 포함된 걸 삭제하는 것까지도 어떻게 보면 저희들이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이 세종, 국회 세종의사당에 대한 갈망들이 컸었기 때문에 어, 세부적인 상황은 좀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말씀을 주신 걸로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대의명분이 우선은, 어, 세종에 국회가 생긴다는 것이 국가균형 발전의 첫 단추다라는 거에 저희들이 사실 크게 방점을 찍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 국회 규칙까지 이렇게 힘들게 통과가 될, 어, 줄은 몰, 몰랐었기 때문에 상황이 좀 많이 급변한 것 같고요. 하면서 조바심도 커지고 우려도 커지면서 아, 조금은 좀 기형적인 시간상도 그렇고 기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음, 이 건은 이제 본회의 통과되고 난 다음에 그 완전히 국회가 와야 된다라는 거대한 목표를 저희들이 잊은 건 아니고요. 향후에 또 뭐 한 번에 작업이 끝나는 건 아니니 또 우리가 국회 이전은 사실 그 행정의, 행정과의 이 거리적인 어떤 문제 때문에 일어나는 비효율 때문에 말이 나온 거기 때문에 다른 상임위들이나, 어, 또 뭐 법사위뿐만 아니라, 어, 여타의 문제들도 향후에도 충분히 논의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우선은, 어, 조금 많이 뒤-, 뒤처진 감이 어, 없진 않습니다만 우선은 좀 건립에 대한 당위성을 확보를 하고 세부적인 데로 좀 돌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이 좀 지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회를 닮아가는 세종시의회라는 말씀에 음, 어, 일면 좀 공감을 하고요. 또 조금은, 어, 그렇지 않다는 말씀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 제가 양당 원내대표님과 함께 의장실에서 이제 차를 나누는 것이, 어, 처음이라고 말씀하신 만큼 사실 그동안은, 어, 세종시 의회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뭐 집행부하고의 갈등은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어, 백 일 동안의 그 소통과 화합의 움직임이 모자랐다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추경 사, 그 삭감 추경에 대한 얘기는 사실 집행부에서도 많이 나왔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만나면 아, 우리가 추경에 뭐 한 천억은 삭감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들을, 어, 그냥 툭툭 흘리시기도 하셨는데요. 우선은 큰 고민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관련해서 버스요금 무료화에 대한 어떤 시장님 공약의 수정안에 대해서 수정 의사가 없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의회도 좀 같이 발맞춰 주면 좋겠다, 뭐 추후 전략을 함께 세웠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이, 어, 있다는 걸 공공연하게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정원 박람회에 관해서도 어, 예산 때문에 이제 단체장이 에, 뭐 민간의 후원 이런 쪽으로도 지금 말씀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의회가 정말 단호하게 어, 예산을 촘촘히 그리고 확실하게 삭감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예결위원님들이 잘 알아서 하시겠지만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금액이나 이런 건 어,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조심스러워서 단호하다는 말씀으로 네, 가능하겠습니다. 구월 육, 칠, 팔, 삼 일간 이제 그 일산 킨텍스에서 그 유에이엠이라고 이제 그 저희가 아직 이용하고 있는데 용어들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공중을 나는 어떤 모빌리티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관련 이제 마스하고 연결을 시켜서 에이아이를 접목한 유에이엠과 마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제 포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걸 그 자보를 웹 자보를 경제부시장님한테 보내드리고, 아, 부시장님 제가 여기를 삼 일 중에 하루는 참석을 하고 싶은데 삼 일 다 일정이 너무 빡빡한데 집행부가 좀 가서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중현 과장님과 지능형 도시과에서 출장을 갔습니다. 이제 가셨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거든요. 빠르게 산업의 지형이 바뀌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앞으로 뭐 아까 양자 관련해서 퀀텀시티에 대해서도 말씀을 주셨는데 세종 외부 그리고 대한민국의 또 해외는 어떻게 보면 빠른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시가 어떤 시 경계의 조형물, 말하자면 이제 건설 사업인 거죠. 그건 너무 올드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 이제 세계 지식 포럼에서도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음, 세종시가 이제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자율주행에 굉장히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청소년, 아, 죄송합니다. 청년과의 일자리로 바로 연결이 안 되는 게 저도 늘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경제산업국을 만날 때 늘 제가 말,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게 가장 많은 국비와 가장 많은 시비가 투입되고 있는 사업이 시민들에게는 어, 아주 먼, 멀리 있는 사업들이다. 이걸 빨리 가깝게 시민들에게 직접적인 서비스가 갈 수 있도록 당기는 게 우리 시 시가 해야 할 일이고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시도, 어, 의회도 충분히 돕겠다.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 예, 너무 큰 금액의 시비가, 국비가 투입되고 있음에도 시민들은 그냥 가끔 자율주행차가 내 앞에서 빨리 가지고 있지 않아서 보면 자율주행 시험 중입니다라는 차를 만나는 게 시민들은 다거든요. 어, 그런 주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 어제 청년과의 이제 간담회를 통해서 그분들이 정말로 원하는 게 어떤, 음, 물론 금전적인 지원책도 되지만 incubating 이후에 어떤 세제라던가 홍보라던가 그 배고파, 아, 죄송해요. 갈망해 하는 것들을 이제 들어와, 들어, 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방법들을 집행부에 제시를 하고 같이 맞춰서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년 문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네. 저는 제가 존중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사람을 존중합니다. 어, 이것이 우리 사회에 많이, 에, 없어졌기 때문에 상하를 나누고 위계 질서가 더 인-, 인간관계를, 인간관계보다 위계 질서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갑질이라는 용어가 나오고 선생님들을 대하는 학부모의 태도가, 어, 무례해져 가고, 어, 그, 그런 모든 문제의 그 밑바탕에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태도가 몹시 각박해져 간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음, 공동체가 다시 형성이 되고 우리 세종시가 또 세종시를 넘어서 대한민국이 더 안전한 사회로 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 그리고 어, 같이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데 우리 모두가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타인의 행복이 나의 행복과 연결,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아는 어떤 순간이 어, 자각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조금 다르게 마무리 클로징 멘트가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의정활동을 어, 하는 순간 매 순간 어, 만나는 모든 분들을 어, 존중하는 마음으로 만나고요. 제가 의원 생활이 끝나고 그냥 일상의 시민으로 돌아가서도 이 마음으로, 어, 공동체를 위하는 마음으로 네, 세종 시민으로 살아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